아유, 안녕하세요. 아빠 제 형 먹었어요 입니다. 이 녀석이 새끼를 낳고선 한 번도 밥을 먹은 것 같지가 않아서 여기 연어 참치캔이 있어서 연어캔을, 사람도 못 먹는 연어캔을 지금 따서 창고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나비야, 나비는 아니지만 이름 없는 냥이야, 냥이야. 어떻게 해야 될까 모르겠어요, 제가. 자, 이거를 어떻게 줘야 되나? 할퀴일 것 같아. 그럼 집게 같은 걸로 하나 해가지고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잠깐만요. 집게를 하나 가져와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이 나올려나 모르겠네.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참치캔을 따서 여기다 넣어놨는데, 난 물릴까봐 무서워서 집게도 안 보이고 미치겠네. 집게가 어디 있으려나? 분명히 있는데. 자, 이 녀석한테 물릴까봐, 혹시나 물릴까봐 이 집게하고 장갑을 끼웠습니다. 자, 지금 여기다 세워놓고 이걸 잡아서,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먹어. 어우, 물릴 뻔했어. 먹어, 임마. 먹어. 오, 쭈쭈쭈쭈쭈쭈. 거기다 놨으니까 먹어. 먹어, 거기다. 응, 거기 있으니까 먹어. 얘가 똑똑해. 참 신기한 게, 이 집게나 저걸 안 물고 다이렉트로 손을 꼭 무네. 이거 안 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 똑똑한 녀석. 먹어.
고프로를 한번 여기다 설치해 놓을까 생각 중입니다. 고프로를.